팔 절에서 십 절까지는 사랑의 윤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사랑의 율법의 완성이요, 기독교 윤리의 대강령입니다. 바울은 여기에서 그리스도인의 사랑의 원리를 이웃에 대한 공평과 정의의 표현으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네 가지 개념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에도 결코 빚을 져서는 안 된다인데, 이웃에게 진 재정적, 정신적인 빚을 포함해서 사회생활에서 진 빚을 빨리 갚지 않으면 불화와 불신과 불공평의 결과를 낳게 되는데요. 사랑은 갚는다 해도 다 갚을 수 없는 무한의 빚이죠. 아무리 많이 사랑했다고 해도 여전히 사랑해야 할 책임이 있는 미완성의 의무입니다. 빚을 그대로 남겨두거나 의무를 다 이행하지 못한다면 그 자체가 부정행위이고 상대방에게는 불신을 갖다 주고 불신자에게는 비난의 구실을 줄 수 있습니다. 사랑을 받는다는 사랑하는 것을 배우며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은 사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이루었다입니다. 율법은 모세 율법 중에서 도덕적, 사회적 책임을 말하는데요. 이 책임을 지지 않을 수는 없지만 사랑이 있으면 빚을 다 갚게 되고 율법을 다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모세의 십계명의 후반부 네 가지 계명들, 즉 사회에 관련된 것에 대해서 언급하는데요. 이 계명들은 이웃의 순결, 생명, 재산, 명예를 빼앗는 일들을 금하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런 범죄가 자신에게 행해지기를 바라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런 죄를 다른 사람에게 범하는 사람은 자신의 유익보다 다른 사람의 유익을 낮게 평가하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이웃은 우리의 도움을 절실히 필요한다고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웃 사랑은 우리의 모든 사회적 책임을 총망라하는 것인데요. 사랑하는 사람은 이 네 가지 소극적인 계명을 어기지 않을 뿐더러 이웃의 순결, 생명, 재산, 명예를 소중히 여김으로써 적극적인 사랑의 계명을 실천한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해를 입히지 않는다인데 악을 사, 악은 사랑의 본성과 반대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웃을 자신처럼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에게 상처를 주고 고통스럽게 하고 괴롭히는 등의 악한 일을 행하지 않으며 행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사랑의 율법의 완성이다 했는데 율법이 사랑을 낳을 수는 없지만 사랑의 공의가 율법을 통해 요구하는 것을 완성한다는 것입니다. 자연적인 사랑은 본능적인 욕망 때문에 무기력하게 될 수 있지만 신앙적인 사랑을 율법을 어, 폐기시키고 인간의 자연성을 극복하여 율법을 완전히 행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이 세상 시민으로서 이웃에 대해서 행해야 할 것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여기에서는 천국 시민으로서 가져야 할 종말론적인 윤리에 대해서 언급하는데요. 지금이 어느 때인지 알고 있습니다인데 이때는 단순한 연대기적인 시간 자체가 아니라 계절 등과 같이 어떤 특성을 가진 중요하고 정해진 시간을 의미하는데요. 예수님의 재림을 연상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를 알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재림과 함께 그 나라가 완성될 마지막 역사의 종말을 내다보면서 위기의식을 느끼고 살아가는 의미라고 하는데요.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인데 여기의 때는 몇 시가가 되었다고 말할 때의 시가 나타내는 것인데 잠은 영적 윤리적인 잠을 의미합니다. 생각 없이 이 세상의 육신적인 일에 마음을 빼앗겨 몰두하게 될 때 신령한 일을 등한히 하고 잠을 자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한번 깨어나 믿음에 들어가기는 했지만 때로 잠에 도취되기 때문에 끊임없이 일깨워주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벌써는 긴장을 대주고 있는데 가장 적합한 때가 이미 되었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더 가까워졌기 때문인데 이 구원은 종말적인 개념으로 육체의 부활이나 만물의 회복 등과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이루어지는 구원의 완전한 실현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의 구원이 완전히 실현됐을 때가 처음 믿을 때보다 시간적으로 훨씬 더 가까워졌으므로 영적으로나 윤리적으로 깨어서 그날을 준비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기록이 그렇습니다. 또한 우리의 믿음이 깊어지면 재림에 대해서도 더욱 분명히 확실하게 되므로 주관적인 면에서도 더욱 가깝게 느껴진다고 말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인데요. 처음은 원문에는 없지만 믿을이 부정과거형이므로 과거 단번에 처음 믿었을 때의 의미로 번역될 수 있다고 합니다. 밤이 낮이 나옵니다. 원문의 의미대로 번역한다면 그 시간은 거의 지나갔고 어둠도 거의 물러갔다는데 이제 곧 낮이 밝아오려고 하고 있다입니다. 해가 뜨는 순간을 놓치지 말고 준비하라가 되는데 밤은 그리스도가 안 계시고 사탄이 활동하는 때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성경의 요한복음 십사 장, 사도행전 일 장, 또 사탄이 활동하는 것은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음, 그리고 베드로후서 일 장 십구 절을 보면 됩니다. 거의 지나갔고는 벌써 많이 지나갔다를 의미하는 것이죠. 여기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아침 해도시에 비교되고 있는데 밤이 많이 지나가면 새벽이 가까이 있다는데 그런데 새벽이 오기 전에 직전은 어둠이 가장 짙은 시간이기도 하다입니다. 가까이 다가왔습니다는 완료형으로서 이미 가까이 와 있다의 뜻으로 동틀 무렵을 생생하게 표현하고 있죠. 앞에 더 가까이 와졌다는 비교급으로 좀 더 가까이에 있다는 뜻을 나타내는데 밤과 같이 불신앙과 부도덕에 살고 있는 우리는 나, 즉 새벽 그 나라의 완성을 예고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이 이미 가까이에 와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밤이 아닌 낮을 위하여 살고 있죠. 좌절과 위험과 두려움으로 가득 찬 밤은 지나가고 있고 소망과 꿈과 승리를 베푼 새벽이 밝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둠 속에서만 살지만 실제로는 낮에 속한 빛의 아들이고 라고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 요한 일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려야 한다는데 이 어둠의 행실은 오직 어둠 속에서만 살 수 있는 일 또는 낮에 드러내기 부끄러운 일들이며 어, 십삼 장의 하반절에 구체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밤에 입었던 허영과 사치와 방탕의 잠옷을 미련 없이 벗어 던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한다인데, 빛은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고결한 삶을 종종 빛 안에 있다는 말로 표현하고 있죠. 요한복음 십이 장, 에베소서 오 장은 그렇습니다. 쿰란 문서에는 빛의 아들과 어둠의 아들 사이에 전쟁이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기 갑옷은 그릇이란 뜻이 있지만 여기에서는 옛날 장수들이 입는 갑옷을 의미하는데, 어둠의 세상에 서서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려면 죄와의 세상과 마귀와 더불어 치열한 영적 전쟁을 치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승리하리라는 소망을 가지고 완전 무장하여 믿음의 갑옷을 입고 담대히 싸움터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낮에 행동하는 멀리 하십시오. 근데 낮에 행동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은 낮에 살고 있다고 생활하라는 뜻입니다. 대개 범죄나 음란한 향락과 연관된 일들은 밤에 이루어지는 것이죠. 요한복음 일 장 오 절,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칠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사회에 대해서 단순한 법과 질서를 지키고 세금을 내는 것이 그 이상으로 거룩한 삶의 모범을 보여줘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어, 자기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면서 부끄럽게 행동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빛 가운데 행하는 사람답게 깨끗하고 밝고 거룩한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하나님께 찬미하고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기 품위 있게는 어, 고귀한에서 나왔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사십 절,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이 절에 기록되어져 있죠. 고상하고 단정하고 훌륭한 태도를 나타내는데 그리스도인은 천국 시민이기 때문에 그것에 걸맞는 단정하고 품위 있는 태도를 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밤에 행하는 어둠의 일들을 진탕 마시고 멀리 하십시오라고 당시 헬라와 로마 세계의 말기 사회 현상을 가리키기도 하는데요. 첫째는 육, 육욕적 죄, 진탕 마시고 떠드는 것. 둘째는 성욕의 죄, 성적인 음란이고, 세 번째는 감정적인 죄, 다툼이죠. 외부로 나타내기는 이기적인 야심이나 개인적인 논쟁을 말하는데, 이 시기는 내부에서 일어나는 질투심이나 당파 싸움을 의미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벗어버릴 어둠의 일이요 품위 있게 행하는 것과 상반되는 것이지요. 이러한 무절제와 성적, 성적 방종, 다툼의 모습은 바울 시대뿐만 아니라 오늘날 세계 각처에서 처형되고 있는 범죄 행위들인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십시오 라고 나옵니다. 누구를 옷 입는다, 이것은 누구와 같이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입는다는 것은 예수님과 결합하여 예수님처럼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죽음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영적, 생명적 그리고 유기적으로 결합함으로써 거듭난 새 사람이 되어 그의 죽으심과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되고 옛 자아와 제약된 생활을 이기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혜와 의의 거룩함으로 옷을 입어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고 거룩하다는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이게 정욕은 어떤 금지된 것을 얻으려는 강력한 욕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주로 색욕이나 탐욕 등에 쓰여지는 것이죠. 돌보려고가 나오는데 미리와 생각하다의 합성어인데요. 미리 생각하고 고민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육신의 죄가 자리 잡고 있으면서 영적 활동을 방해하는 도구 역할을 하는 것인데, 그러므로 우리의 육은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썩어 없어질 육신의 정욕을 만족시키기 위해 미리 생각하고 준비하면서 힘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인데, 목표를 두고 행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상한 일을 하도록 부르심을 받았고 또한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전이죠. 육신의 정욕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깨끗하고 경건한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특히 어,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은 어거스틴을 회개케 한 유명한 구절이기도 하죠.